안녕하세요. 아, 보령에서 가장 끝에 있는 섬 황도입니다. 황도. 어, 황도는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어, 여름에 낚시하기 굉장히 좋았던 곳이고요. 또 지, 어, 여기에 또 유명한 분 한 분 산다고 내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이제 해가 서서히 올라오네요. 아, 오늘 음, 원도 낚시를 왔습니다. 아, 우럭 어, 어초 낚시, 네, 어초티비가 어초 낚시를 왔습니다. 어, 잠시 후에 시작할 때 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좀 더 나간다고 하네요. 어, 황도 배경하고 어, 태양이 예, 정말 멋지네요. 어, 전체적으로 바위가 많은데 아마 노란, 네, 노란색을 띄워가지고 황도라고 한 것 같은데요. 예, 원래는 나무가 굉장히 많았었다고 합니다. 근데 어, 염소를 풀으면서 어, 예, 생태계가 많이 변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 건너가 어, 어청도고요. 어, 보이는 섬이 어청도입니다. 수온 탓인지 모르겠는데요. 어, 급격히 수온이 떨어지면서 전혀 입질을 못 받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전부 다 음, 못 받고 있는데, 침선에서 열기 몇 마리 나오고 어, 우럭은 아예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예, 입질이 전혀 받지를 못해요. 어, 좀 더 물이 지금은 이제 정조 때라고 그러는데, 예, 물이 좀 흐르면은 또 어떤 반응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직까지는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음. 아, 사이즈 좋네요. 아, 좋습니다. 사이즈. 아따. 이번에는 기다렸다 챘어. 아이고. 아유.
네, 다시 한번 올라올게요.
아이고, 작은데. 아따따따. 어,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축하. 어, 좋아, 좋아, 좋아.
쌍둥 나왔어.
어? 어. 그건 좋네. 하나. 어이구. 기다려야 돼. 수온이 차니까, 어,
이거 흔들면
이거, 제짝 아니라 어렵네. 어허, 또 쌍거리요? 올라. 아이고, 어렵다, 이거. 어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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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얘들 멸치 먹은 것 좀 봐. 엄청 먹었어, 멸치. 위에 거 아래 거 다 먹었네. 근데 이 와중에, 아니, 개, 어떻게 개볼락이 나와? 응? 저 환장하다.
그런 얘기야.
물정 났어. 개볼락 나오잖아, 쟤.
내거 딱 건들더니 그러더라고.
어?
내거 딱 건들더니 그러더라고.
어, 옷, 허허, 별거 다 걸리네. 달달달달 꼬여가지고. 참, 많이도 꼬였다.
네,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예, 한번 올릴 때마다 맛이 나오네요.
늘 때마다 나오네. <laughs> 늘 때마다 나와. <laughs> 음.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어, 우럭 낚시를 한번 즐겨봤습니다. 아, 외연도에서 대략 한 예, 북서쪽으로 어, 좀 나, 나갔어요. 그러니까 황, 황도에서 대략 한, 한 이, 삼 킬로미터 더 나갔을까요? 어, 이런 정도에서 침선, 어초, 그 다음에 이제 수중여 이런 데를 찾았는데요.
오히려 오늘 오전에는 안 나왔어요. 어, 수온이 급격히 내려간 이후에 아마 그게 원인인 것 같다고, 처음에 열기가 좀 몇 마리 나오다가 딱 끊어지고, 어, 오늘 열, 열일곱 분이 탔다고 그랬나? 그런데 아예 안 나왔어요. 그러다가 오후에, 에, 그러니까 뭐 어초나 이런 데서는 안 나오고요. 어, 수중여 있는 몰밭에서, 어, 한 사십 정도 되는 게, 어, 몇 마리나 나왔을까요? 저도 지금 좀 요런 정도, 어, 옆에도 보니까 이렇게 했는데, 저는 마리수는 별거 아니고요. 뒤에, 뒤에 있는 또 아는 아우가, 어, 세 마리를 잡았다 합니다. 오늘 또 이 배를 탔는데 아는 분들이 좀 몇 있었어요. 다 아우님들인데, 예, 덕분에 또 왜 낚시하면은 그 할 얘기 많잖아요. <laughs> 아주 그 썰, <laughs> 어, 아주 재밌는 무용담, 어, 다양한 이야, 이야기를 듣고, 그러고 오늘 하루 힐링하고, 어, 돌아갑니다. 아, 저는 조금 일찍 제가 정리를 하고 있어요. 자, 또 다음에 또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음, 올해는 어쩌면 한 번 더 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작년하고 비교해 보면 온도가 너무 많이 차이 나요. 작년 요맘때가, 어, 한 십 도, 구 도 이런 정도였는데 지금은 뭐 오 도, 육 도 이러다 보니까 급격히 수, 수온이 떨어지면서, 어, 바로 그 춥기 직전까지는 재밌었다고 합니다. 예, 저는 사실 여기 나온 이유는 그 우럭 중에 이제 참우럭이 나온다고 그래서, 어, 기대를 잔뜩 하고 왔다가, 아, 어, 이렇게 개우럭 몇 마리 보고, 어, 저도 두 마리 잡고 나머지는, 어, 자른 거라 다 이제 방생을 했고요. 또 나오다 터지는 게 있었어요. 그만큼, 어, 원래 놓친 고기가 굉장히 크잖아요. 아주 큼직한 거는 <laughs> 터져, 그러니까 나오다가 빠졌어요. 빠진 건지 입이 찢어진 건지는 모르겠는데, 예, 옆에서도 크다 크다 했는데도, 어, 나오면서 바로, 어, 거의 다 올라와서 빠졌어요. 예, 그게 두 마리가 있고, 그건, 그런 걸로 봐서는 입질이 굉장히 그 약해요. 어, 제가 잡은 것도 수준이 다 그랬습니다. 아, 이게 입질인가 할 정도로. 그리고 기다려야지 후킹이 안 돼요. 어, 기다려서 완전히 넘어가면 그때 이제 묵직하면 끌어올리는 정도로, 어, 그 정도 해야, 아, 맞을 정도였습니다. 저수온기 뭐 많은 분들 잘 아시죠? 어, 왜 그런지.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하고, 어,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또, 어, 재밌는, 에, 낚시 관련해서는 <laughs> 에, 또 다시 기회가 되는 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